인터뷰인 시간입니다. 여러분, 천안하면 떠오르는 것이 무엇인가요? 다양한 기억들이 있겠지만 예로부터 천안 삼거리가 유명합니다. 그동안 축제 등 행사장 일변도였던 천안 삼거리 공원이 남녀노소 누구나 힐링하며 즐길 수 있는 공원 본연의 기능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달라진 삼거리 공원 이야기를 천안시 공원관리과 박송규 과장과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김선우 기자입니다.
박송규 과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천안 삼거리 공원이 반세기 만에 가족형 테마 공원으로 다시 조성이 됐어요.
네. 네. 네.
삼거리 공원이 갖는 상징성이 무엇인지 설명 좀 한번 해주시겠어요?
예. 네. 예로부터 천안 삼거리는 서쪽으로는 호남으로 가는 길과 남쪽으로는 영남으로 가는 길, 그리고 북쪽으로는 한양으로 가는 삼남대로의 분기점으로 알려진 곳입니다.
네.
또한 천안 흥타령 민요하고 능수버들의 유래, 박현수와 능소의 사랑 이야기 등 많은 사랑을 받아온 구전 설화가 있는 삼거리에 1970년대에 처음 공원을 조성하였습니다. 이번 재조성으로 과거의 정체성은 보존하고 현대적 가치를 더해 천안을 대표하는 새로운 명소이자 도시 역사와 문화 그리고 미래를 잇는 공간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번 재조성에서 가장 역점, 핵심을 두고 추진한 사안은 무엇인가요?
예, 저희가 공원 재조성하면서 가장 역점을 둔 거는 공원의 본래 기능 회복입니다.
네.
각종 행사와 주차장 위주로 쓰이던 곳을 자연을 즐기고 휴식과 문화가 공존하는 공간으로 변경하였습니다.
네.
기존에 있던 큰 나무들은 보존하고 주차장으로 사용되던 곳은 백일장 숲과 잔디마당으로 조성하였습니다.
네, 그랬군요.
또한 새로운 트렌드를 반영한 작은 공연장 3개소와 미디어월 등 다양한 문화와 여가 인프라를 조성하는 데 주력하여 시민들께서 다시 찾고 싶은 가족형 테마 공원으로 만드는 데 최우선 목표를 두었습니다.
네. 네. 제가 보니까 큰 틀에서 가족형 테마공원이라는 표현을 쓰셨어요.
예. 네네.
어떤 부분을 강조하신 건가요?
공원 전체를 어울정원, 놀이정원, 물빛정원, 녹색정원이라는 4개 테마로 나누어 각기 다른 즐거움을 제공하도록 구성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어울정원은 잔디마당과 썬큰 광장을 중심으로 다양한 행사와 공연 등 문화체험이 가능하고요.
네.
놀이정원은 아이들을 위한 숲속 빌리지 놀이터, 자연 놀이터, 싱싱 놀이터와 모든 세대가 이용 가능한 온누리 건강터도 함께 배치했습니다.
네.
물빛 정원은 충청남도 문화재인 영남루가 있는 삼기재와 수변 놀이터와 음악분수 등이 있는 신삼기재에서는 물을 이용한 체험도 가능한 공간으로 만들었습니다.
네, 그렇군요. 우리 테마 중에 신삼기재라는 표현을 썼는데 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우리 천안 삼거리 공원을 표현한 것이 아닌가 싶은데 좀 더 자세히 설명 좀 해주시죠.
예. 네, 네. 예. 예. 네. 신삼기재는 삼거리 방죽으로 불리는 삼기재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공간입니다.
그렇군요.
예, 물의 높낮이와 이용 시기에 따라서 음악 분수도 되고 바닥 분수, 물놀이장 아니면 거울 연못이라고 해서 비춰지는 모습을 볼 수도 있고요.
예.
광장으로도 변화가 가능한 곳입니다. 예, 낮에는 아이들의 물놀이터이자 이제 시민의 휴식처가 되고 저녁이면 음악과 조명이 어우러진 음악 분수쇼가 또 펼쳐집니다.
그렇군요. 자, 사실 공원은 지금 말씀하신 대로 남녀노소 누구나 다 즐길 수 있는 공간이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예, 네, 네, 예.
그런데 우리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 있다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준비는 잘 되고 있습니까?
네, 물론입니다. 공원의 핵심 시설 중 하나가 바로 놀이정원입니다.
예.
국내 최장 41m 길이 하늘길 놀이시설인 숲속 빌리지 놀이터하고 잔디 언덕과 나무를 이용한 놀이시설, 모래 등으로 꾸며진 자연 놀이터가 있고요. 그리고 또 부모님께서 함께 오시니까 부모님들이 편안하게 아이들 노는 모습을 지켜보실 수 있도록 예, 주변에 그늘막 등 휴게시설도 설치를 하였습니다.
네네, 중요하죠. 네. 네. 원래 휴식 공간이긴 하지만 그래도 주차나 휴게 공간, 특히 보안 등 이런 시설들이 잘 갖춰져 있어야 많은 시민들이 찾아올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네, 네, 네. 네, 지하 주차장 1개소하고 지상 주차장 2개소를 조성해서 대형 버스 9대와 소형 차량은 315대 주차가 가능하고요.
그렇군요.
그리고 또 잠시 쉴 수 있는 공간으로 산책로 주변에 파고라와 등의자, 판매시설 주변에도 간단한 도시락이나 간식 드실 수 있도록 저희가 테이블도 비치하였습니다. 또한 안전을 위해서 공원 내 가로등과 조명기구 1170여 개 설치가 되어 있고요. 109대의 CCTV를 설치하여 통합관제센터와 연계해 야간에도 시민들께서 안심하고 이용하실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렇군요. 네네. 네. 자, 끝으로 우리 시민들께 꼭 당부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죠?
네, 천안 삼거리 공원은 시민 여러분의 사랑과 관심으로 완성되었습니다. 공원을 이용하시는 다른 분의 안전을 위해 반려견은 목줄을 착용하고 배변은 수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또한 쓰레기 대가져가기 등 공원 에티켓을 함께 지켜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천안 삼거리 공원이 정말 반세기 만에 새롭게 재탄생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네.
앞으로 100년, 200년 뒤에도 전 세계인이 찾아와서 감탄할 수 있는 그런 공원으로 자리 잡길 바라겠고요. 과장님, 오늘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